대전 격투 게임인데 사람이 없네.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대규입니다. 오늘 겜패단 영상도 게임 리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 다뤄볼 게임은 바로 드래곤볼 파이터즈입니다. 아, 이 게임은 처음 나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았던 게임입니다. 드래곤볼 만화를 그대로 이식한 것 같아 보이는 캐릭터들과 함께 새로운 캐릭터를 중심으로 진행되는 스토리 라인이 있고, 드래곤볼 특유의 타격감을 게임에 잘 녹여낸 게임인데요. 저도 예전부터 한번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었는데, 사실 제가 대전격투 게임을 그리 잘하지 않을 뿐더러 아, 제가 생각해도 그렇게 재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아, 왠지 돈 주고 사긴 아깝고, 아, 그렇다고 그냥 넘기자니 평가가 좋았던 게임이라 그냥 넘겨버리기 아까웠던 어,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 겜패단 활동을 하면서 게임을 찾던 중에 이 게임이 게임패스에 수록되어 있는 걸 발견하고 나서 아, 바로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예전에 카카로트 Z라는 드래곤볼 게임을 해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도 느꼈던 거지만 이제 만화를 소재로 한 게임들은 캐릭터를 정말 만화에 나오는 그대로 게임에 잘 녹여내는 것 같습니다. 때문에 저는 만화를 소재로 한 게임을 할 때 자신이 그 만화에 대한 애정이 깊고 흥미가 있다면 필연적으로 점수를 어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면이 있다고 보는 편인데요. 이 드래곤볼 파이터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단 만화에 나오는 그대로 거의 빼다 박았다 싶을 정도로 캐릭터가 잘 뽑혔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액션도 상당히 훌륭했는데요. 그 옛날 드래곤볼 만화를 티비로 볼 때 느꼈던 것을 게임을 통해 그대로 느껴볼 수가 있었습니다. 대전 격투 게임을 잘 못하는 저였지만 나름 재밌게 즐길 수 있었는데요. 콤보 시스템이 나름 단순하게 작동하는 것이어서 큰 어려움 없이 타격감을 느끼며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습 모드가 따로 있어서 내가 플레이해보고 싶은 캐릭터의 콤보를 미리 연습할 수 있는 등 대전 격투 게임 초심자들을 위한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스토리 모드도 나름 흥미로운 요소가 있었습니다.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인조인간 이십일 호를 중심으로 펼쳐지는데, 인조인간 이십일 호의 만행을 저지하기 위해 주인공이 클론들을 무찔러가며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스토리 모드는 손오공을 중심으로 진행하는 초전사편, 만약 같은 스토리에서 주인공이 프리저였다면 이라는 가정으로 진행되는 적전사편, 역시 같은 스토리에서 주인공이 십팔 호였다면 이라는 가정으로 진행되는 인조인간 이십일 호편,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초전사편을 클리어하면 적전사편을 플레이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적전사편을 클리어해야 인조인간 이십일 호편을 클리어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적전사편까지는 재밌게 즐겼다가 인조인간 이십일 호편에서 꽤 지루함을 느꼈습니다. 적전사편까지는 중요 인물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반면 이 인조인간 이십일 호편은 어느 시점까지 내내 클론만 잡아야 하는데, 이 클론이란 것들이 다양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양이 적은 것도 아니어서 정말 말 그대로 순수 노가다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토리 모드는 꽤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으며 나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요. 문제는 스토리 모드를 다 깨고 난 후 즐길 만한 요소가 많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피브이피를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모드가 존재는 했지만 이 게임이 나온 지 꽤 된 게임이어서 그런지 로비에 사람이 정말 없었습니다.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면서 인원 체크를 해봤는데 그나마 미국 동해안 쪽에 한 여덟 명이 있어서 피브이피 맛은 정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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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맛볼 수 있었죠. 그리고 또 문제가 뭐냐면 나온 지 꽤 된 게임이다 보니 사람들과 즐길 때 그야말로 탈탈 털려버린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콤보를 잘 넣는 건지 제가 한 대 때려볼 수도 없게 저를 가지고 놀더라고요. 역시 대전 격투게임은 고인물의 영역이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며 패배를 맛봐야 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임 자체가 상당히 재미있었으며 만듦새도 훌륭한 게임이었기 때문에 저는 드래곤볼 파이터즈를 여러분들께 한번 해볼 만한 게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드래곤볼 파이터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참고로 이 게임은 게임 패스를 통해 구동했으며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게임 패스를 첫 달 백 원에 구독해보실 수 있는 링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